상위에다 올려놔, 상위에다.
아우, 진짜.
어우씨, 어우씨, 무겁네.
어우, 어우,
어우, 어또 깨졌는데?
저 소리 조금만 줄여줘.
여기 방법, 아빠 물 가져와요.
아, 물을 갖고 오라고?
네. 딱딱해요.
어.
아빠 물 가져와요.
잠깐만 갖다 줄게. 이거 고정 좀 시켜놓고.
아빠, 아빠 것도 이렇게 백도 있어?
응.
아빠, 아빠 핸드폰 이거 빼가지고 줘. 아빠 핸드폰.
알았어.
아, 핸드폰에는 어디 있어? 아빠, 명, 아빠 핸드폰 명 뺏어줘.
알았어. 나중에 뺏어줄게.
안녕하세요.
<laughs> 뭐 안녕하세요, 이놈. 난 인사 안 해도 돼.
명아예요. 안녕 친구들, 명아예요.
어, 명아야. 그 미끄럼틀 타야지.
여기?
여기서 타야지, 여기서. 또로로 굴러내네. 또로로로.
아빠 이제 얼른 녹이자. 얼른.
얼음 어떻게 녹여?
더 따뜻하게 녹여요.
따뜻하게 녹여야지?
응.
그럼 꼭 안아줘.
아니 물을 준비하면 되지.
물을 넣을 거 아니야.
와! 자, 물을 준비해줄게요. 잠깐만요. 물이 어디 갔다? 자, 물이 어떻게 뜨거운 거야? 아, 뜨거워?
안 뜨거워.
됐다, 됐다. 됐고요.
물 안 차고?
아! 아!
어, 갑자기 또 울네. 주가 바뀌었어, 라이야.
어? 이거 얼음.
소리치지 마세요. 아니 아까 기분 좋게 썼는데 일기를. 준언니랑 좀 훈훈한 모습이 약간 좀 질투가 됐나? 그런가 봐. 라이야. 깜짝. 깼어. 그냥 초대가 부를 것 같아. 누가 소리 칠 거야.
이것도 있지롱.
지금 치고 있네.
너 안 차고?
왜 소리 치는 거야? 우리 이거 쓰기 싫어?
한 방울씩 떨어져야 돼요?
아유.
한 방울씩 살살.
라임 따라하는 거 봐라.
예.
음.
어, 여, 저, 저, 저. 어, 여, 여, 여.
하지 마!
알았어.
그러면 아기가 깨져.
알았어.
어머 어머.
얘 또 왜 싸우니 또.
아유, 큰애는 완전 너무 의젓하구나. 그래, 같이 하자 그러면.
이렇게?
그만 소리 질러.
오, 굿자.
이제 이거 냉장고에 넣어놔.
어. 한 방울 더 떨어.
신하래.
엄마 신 안 할 거야.
한 번씩.
아, 여보, 그게 뭐 하는 거니? 아, 진짜.
벌써 지쳐 보이셔.
응?
그러니까 이 말.
응.
얼음 녹고 있잖아, 지금.
라이 하기 힘들어 이게.
아, 닦으면 되지.
어?
아, 진짜 별짓을 다 하고 있네, 진짜.
어이, 나온다, 나온다.
별짓을 다 하고 있어, 씨.
어, 야, 이거 봐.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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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에이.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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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어려운 힘들어 라이야 이것다.
에이.
맞아, 맞아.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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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엄마가 바쁘.
아니.
나와, 나온다, 나. 에이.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아이,
에이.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에이. 아이고, 떨어졌다.
그래, 엄마도 라이가 안 크고 이렇게 있으면 좋겠다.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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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이 귀여운 모습 이렇게 그대로 있으면 좋겠다, 엄마도.
에이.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이거 더 넣어.
자기도 안 해. 귀엽지 않다 보이는 거를. 빵꾸똥꾸 보는 거야. 어, 빵꾸똥꾸.
한 방울씩, 한 방울씩.
너무 귀여워.
오. 자.
아유.
오. 오.
아니!
할 일이니 일기장이.
오.
아니!
아, 왜?
왜 그래?
야.
음. 뭐 맛있는데? <laughs> 음, 맛있어. 오, 어때?
저게 뭐야?
아, 젤리.
아,
말을 너무 잘해서 이길 수가
오,
야, 이제 그만 먹어.
오, 맛있는데? 어휴,
아니!
그만 먹으래잖아. 왜 그래? 아,
저렇게 저럴 때 어떻게 해요?
아,
별일 아니었던 것 같은데.
아,
십 분이면 쓰거든요, 사실은. 별일 아닌데.
이거 하나 떨궈봐.
야, 싫어.
야, 여기다, 여기. 아몬드 위에다 하나 떨궈봐. 아이씨. 아니, 아몬드에 찍어 먹어봐.
싫어.
아유.
아, 세잖아.
아니, 아몬드 찍어 먹으니까. 아, 여기다. 아, 여기다 하나만 떨궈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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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먹지 말고, 먹지 말고 여기다 떨궈줘.
금주가 엄마를 엄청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제 그러니까. 네, 좋아해.
아니, 먹지 말고.
잠깐만요. 네. 얘가 왜 밉상으로 보이는지 알겠어요.
아, 여기다. 야, 야, 옷, 옷에 묻어.
나, 나.
아, 아이고.
야.
밉상 그리는 거예요? 얘 엄청 귀여운 아이.
아이, 그렇게 가까이서 떨구면 안 돼. 위에서 떨궈야지, 위에서. 그렇지, 그렇게.
요즘 감성?
야!
음.
밉상은 아니네.
아니, 위에서 떨구라니까.
밉상은 아니야.
아, 위에서 떨궈야 돼, 위에서. 그렇지. 이렇게. 하나. 몇 개 떨궜는지 세봐. 하나. 아, 위에서, 위에서. 둘.
아니!
아, 위에서 떨구라고, 이렇게.
진짜, 진짜. 응원을 했잖아.
엄마를 잠시 독차지했어요. 맞아. 맞아. 이 얘기를 쓰겠다고. 독차지를 딱 했는데 언니가
몇 개 있나 한번 쉬어봐, 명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너도.
공격도 아니야. 근데 엄마는 또 바로
하나. 오, 붙었어.
수학 문제를 가르쳐줘요. 근데 그 순간 보니까 얼굴에 벌써 싹 표정이 바뀌더라고요.
나! 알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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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야.
상하거나
어, 뭐가 들어가 있어?
뭐가 들어가 있어?
부정적 소통 방식을 그 현란한 언어로 부정적 소통 방식을 쓰는데 어떻게 하냐면 어, 엄마 나 배고픈데 빨리 좀 해주실래요?
왜 한번 눌러봐. 어떻게 됐어? 딱딱해졌어?
빨리 해줄래요? 이거는
이거 빨리 물에 넣어보자.
왜 나만 안 해줘?
물에 넣자고?
이건 부정소통이죠.
물에 넣으면 안 되지.
일주일에 한 개 쓰는 건데 엄마 또 써야 돼요?
여기 있는 거 다 먹어야 돼.
이건 긍정적인 소통 방식인데
왜 이렇게 핥아 먹어?
응. 먹을만해?
응. 아빠가 먹어. 맛이 없다.
맛이 없어? 안 차가워?
그리고 엄마는 똑같이 대한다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큰 딸과 말할 때 다른 톤 인정하시죠? 아니요, 달라요. 네, 완전 다정하시잖아요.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네, 사실은 이 아이는 굉장히 사람하고 상호작용하고 싶어요.
이게 뭔가 이상해 보이는데 이거?
뭐가?
이상한 불러.
뭐하니? 이유 씨. 그렇게 하지 말랬지? 명아. 어? 뭐 하는 거야? 아, 정말.
아빠도 한번 먹어볼까?
얼른?
명아야, 뭐해?
뭘 먹어?
그거 얼음이지 뭐.
이, 이빨 빠져.
음.
에휴.
와, 맛있다.
야, 들고 먹어, 들고. 같이 들고 먹어, 들고. 그렇지.
어휴, 어휴.
야, 들고 먹어, 들고. 명아 씨 들고 먹으라고.
얼른 너, 아! 우, 우.
야, 들고 먹어, 들고.
아, 아, 손에 아빠도 못 잡겠다.
요령껏 해. 들고 먹으라니까, 씨.
맛있다.
이 영상이 뭔가 이상해지잖아, 이놈아. 그냥 들고 먹어, 들고. 야, 들고 먹어, 그렇지. 야, 장, 어.
이렇게 먹으니까 이상해?
장갑 끼고 들고.
싫어.
장갑 끼고 들고 먹어, 그럼.
알겠어. 아, 장갑, 장갑.